안녕하세요. 다니엘라입니다. 이렇게 꽃을 크게 떠서 수세미로 한번 사용하려고 이렇게 꽃을 한번 크게 떠봤어요. 이렇게 왕꽃 수세미라고 이름을 한번 붙여봤고요. 이렇게 손바닥만 하고 뒤에는 이렇게 또 살짝 줄여서 이렇게 통통하게 도톰하게 쓰실 수 있고요. 전체가 큰 꽃 한 송이라서 또 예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왕꽃 수세미를 떠보도록 할게요. 실은 이렇게 보시면 안에 꽃심 색깔하고 꽃 이파리 색깔, 다시 꽃 이파리로 뒤에 이렇게 줄여서 메꿨거든요. 실은 이렇게 두 가지만 필요하시고요. 꽃심 색깔로 저는 지금 일단은 약간 진한 보랏빛으로 한번 떠볼게요. 이번에는 똑같이 사슬 4개를 떠주세요. 처음 시작은 사슬 4개를 떠서 원형링으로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사슬 4개 뜨신 다음에 첫 코에서 빼뜨기 해서 원형 링으로 만들어주세요. 이 원형 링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이렇게 한 세트거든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사슬 하나 뜨고 요거를 총 8개를 뜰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사슬 기둥코로 사슬 3개가 필요하고요. 요게 지금 한길긴뜨기 하나로 치고 그 다음에는 사슬 하나가 필요하고, 다시 가운데 원형 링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떠 주시고요. 중간에 사슬 하나 넣어 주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하나 뜨고 사슬 하나 뜨고 이렇게 해서 총 8개를 떠주시면 돼요. 지금 3개, 3개, 4개, 사슬 하나, 4개, 5개, 사슬 하나, 6개, 사슬 하나, 7개, 사슬 하나, 8개, 사슬 하나, 그 다음에는 첫 코에서 빼뜨기를 해 주시는데요. 요 기둥코가 사슬이 3개에다가 아까 중간에 사슬이 하나가 더 들어갔어요. 위에 사슬 하나 남겨 놓으시고 그 옆에 거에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총 8개의 한길긴뜨기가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요 사이 사슬 사이마다 한길긴뜨기 사이마다 한길긴뜨기 3개를 넣어주실 거예요. 한길긴뜨기 3개 넣고 사슬 하나 뜨시고, 요게 요번에는 요 무늬거든요. 그러면은 자리를 앞자리로 한번 가서 빼뜨기로 해서 자리를 옮겨 가고요. 요 한길긴뜨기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3개를 떠주셨으면 사슬을 하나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도 한길긴뜨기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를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중간에 사슬 하나. 또 그 다음 곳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 떠주신 다음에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각 한길긴뜨기 무늬 사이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를 끝까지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3개 뜨셨으면 사슬 하나. 이렇게 떠서 빼뜨기를 해 주신 다음에 요거는 이제 꽃심 색깔은 이제 그만 뜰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고정을 시켜 주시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꽃잎이 완성이 됐고요. 꽃심이. 그 다음 꽃잎 색깔을 준비하시고 요 한길긴뜨기 3개 뜨시고 또 가운데에 사슬 한 번씩 떠주셨잖아요. 그 사슬마다 이렇게 또 꽃잎을 뜨기 위해서 사슬 고리를 만들 거예요. 이건 안에다가 지금 사슬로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꽃잎을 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한길긴뜨기 3개 3개 사이에다가 꽃잎 실을 가져오시면 돼요. 꽃잎색 실을 가져오시고요. 한번 고정하신 다음에 사슬고리를 총 9개 뜰 거예요. 사슬을 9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슬 9개를 하셨으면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로 고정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옆에 무늬로 건너가기 위해 또 사슬 두 코가 필요해요. 사슬 두 코를 뜨신 다음에 옆에 요 처음에 사슬 올렸던 요 사슬 무늬로 가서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사슬고리를 또 만들 건데 사슬 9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같은 자리에서 짧은뜨기로 고정을 해주세요. 다시 옆에 무늬 건너가기 위해서 사슬 2개가 필요하고요. 옆에 무늬 사이에다가 다시 짧은뜨기로 고정을 해주시고 다시 또 사슬고리 만들 거기 때문에 9개, 사슬이 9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같은 곳에 짧은뜨기로 고정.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 무늬 사이에다가 사슬 9개를 떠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무늬로 건너가기 위해 사슬 2코, 다시 옆에 무늬에서 짧은뜨기로 고정한 다음에 사슬 9개를 떠서 다시 짧은뜨기로 고정. 이렇게 해서 요 사슬고리를 끝까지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옆으로 건너가기 위해서 사슬 2개 필요하고 다시 옆에 무늬에 가서 짧은뜨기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사슬이 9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같은 자리에서 고정을 해주세요. 다시 사슬 2개, 이렇게 끝까지 사슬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쪽에 이렇게 사슬 2개 떠주시고 처음 시작했던 그 자리에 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처음 사슬 했던 무늬 사이에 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사슬고리 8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요 사이에다가 이제 꽃잎을 만들 건데요. 여기에는 이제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3개, 그 다음에 두길 긴뜨기 2개, 그 다음에 그 피코 한번 뜨고요. 다시 두길 긴뜨기 둘, 한길 긴뜨기 셋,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꽃잎을 하나 완성을 할 거예요. 그러면 먼저 자리를 이동을 할게요. 요 사슬고리로 자리를 이동해 주세요. 사슬고리에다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해서 자리를 이동하고요. 처음에는 긴뜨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슬 2개를 먼저 올려주세요. 사슬 2개를 올린 다음에 한길긴뜨기 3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3개를 하셨으면 이번에는 두 길긴뜨기를 2개 해주세요. 두 번 감아서 두 길긴뜨기를 2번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3개를 올려주시고 처음 시작했던 곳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피코가 하나 완성이 됐고요. 다시 반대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2개를 해주세요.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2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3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3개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아까 옆에 사슬고리 넘어가기 위해 여기 사슬 두 코 떠준 곳이 있어요. 그 사이에다가 짧은뜨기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꽃잎이 이렇게 하나 지금 나왔거든요. 이 꽃잎은 항상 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셋, 두길긴뜨기 2개, 그 다음에 여기 사슬 3개 한 다음에 피코를 만들어 주고요. 다시 반대편에 또 대칭을 이뤄야 되니까 두길 긴뜨기 둘, 한길 긴뜨기 셋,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요 무늬 사이에 요 사슬에다가 짧은뜨기로 고정해 주시면 이렇게 꽃잎 하나가 완성이 돼요. 항상 시작할 때는 요 사슬고리로 자리를 이렇게 빼뜨기해서 옮겨 주셔야 돼요. 빼뜨기해서 옮기신 다음에 긴뜨기 사슬 2개 올리시고 다시 한길긴뜨기 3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2개가 필요해요. 둘, 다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를 뜨시고 두 길 긴뜨기 2개 뜨셨으면 사슬 3개를 올려서 피코를 뜰게요. 처음 시작했던 요 사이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실을 가져와서 통과시키고 바늘에 걸려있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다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를 떠주시고요.
두 번 감고 두 길 긴뜨기 두 개 떴으면 한길 긴뜨기 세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긴뜨기 하나, 옆에 사슬에다가 짧은뜨기로 마무리. 이렇게 하면은 이파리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꽃잎을 만들어 주세요. 한 번만 다 같이 또 다시 떠볼게요. 사슬 고리에다가 빼뜨기 하시고 사슬 두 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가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긴뜨기 두 개. 요 끝난 데다 살짝 손을 잡으시고 사슬을 세 개를 올려주신 다음에 요 손 잡았던 곳에다가 바늘을 통과해서 실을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통과하면 피코가 만들어져요. 다시 두 번 감고 두 개 긴뜨기 두 개, 한길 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 옆에 사슬에다가 짧은뜨기로 고정. 이렇게 해서 꽃잎 끝까지 완성해 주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와서 여기 또 사슬 요 사이에다가 짧은뜨기로 고정을 했고요. 여기에서 그냥 바로 고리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같은 색 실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줬어요. 고리를 저는 지금 12코를 떴고요. 뭐 더 짧게 하시거나 더 길게 해주시면 사슬을 더 많이 뜨거나 짧게 뜨시면 되고, 일단은 저는 사슬 12코를 올릴게요. 지금 여기 지금 짧은뜨기 해서 끝난 데에서 사슬 12개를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뜨셨으면 같은 자리에다가 다시 짧은뜨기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렇게 고리가 완성이 됐고요.
지금 이렇게 안에 이렇게 사슬고리에다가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떠서 꽃 이파리를 지금 떴는데, 요 사슬고리 사이마다 여기 지금 피코 뜬 요 부분, 사슬고리 요런 중간 부분마다 이 뒤에서 사슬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서 뒤에를 이렇게 다시 한길긴뜨기 떠서 줄여나갈 거거든요. 요 피코 사이사이마다 사슬고리를 만들 건데, 먼저 요 보시면은 이렇게 딱 벌리시면 여기 피코 사이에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이 뒤로 해서 넘어가기 위해서 일단 사슬 5개를 먼저 뜰게요. 사슬 5개를 먼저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벌려보시면 요 피코 부분 사이에 요 바늘을 뒤에서 앞쪽으로 와서 다시 뒤로 꽃잎을 이렇게 뒤집어서 요 뒤에다가 이렇게 짧은뜨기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러면 지금 요 실이 이 꽃잎 뒤로 지금 가졌거든요. 그러면 다시 요 옆에 피코 부분에다가 요 사슬고리를 뒤에 또 다시 만들어 줄 거예요. 요번에는 사슬 8개가 필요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옆에 꽃잎 피코에다가 이렇게 살짝 벌려 보시면 피코 뜬 가운데 부분 다시 바늘이 뒤에서 앞으로 와서 그 사슬고리 이렇게 뒤로 꽃잎이 뒤집어지면서 다시 고정. 다시 사슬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피코 사이마다 이렇게 사슬 8개를 떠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이렇게 뒤집고 짧은뜨기로 고정. 여기서 끝까지 이렇게 사슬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마지막 사슬 8개를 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피코 처음에 고리 만드는 부분에 왔어요. 고리 만들고 뒤로 넘어가기 위해서 아까 사슬 5코를 떠줬거든요. 그 다음에 피코 사이마다 이렇게 사슬 8개를 해서 고정을 시켜줬고요. 지금 요 피코 처음 사이에 뒤로 넘어간 요 사슬하고 피코 처음 요 사이 사슬 요 뒤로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뒤로 보시면은 피코 사이에다가 이렇게 요 처음에 넘어간 그 실 사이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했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지금 뒤로 돌려서 요 사슬 고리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떠줄 거예요. 요 사슬 고리마다 한길긴뜨기를 4개씩 떠주시면 되고요. 지금 처음에는 여기 자리를 사슬 고리로 다시 또 자리를 옮길게요. 빼뜨기해서. 그리고 사슬 고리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4개 뜨셨으면 바로 옆에 사슬 고리에다가 한길긴뜨기 4개를 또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고리 사슬에다가 4개 떠주셨으면 다시 또 옆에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 4개, 이렇게 해서 이번에 끝까지 고리 사슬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떠주시면 돼요. 3개, 4개. 여기 사슬고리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떠주셨으면 처음 첫 코에서 빼뜨기 해서 이번에는 마무리를 짓고요. 지금 요런 모양으로 됐거든요. 고리사슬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떠줬고요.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건너서 하나 뜨고 하나 뜨고 건너 하나 뜨고 요런 식으로 해서 또 줄여 나갈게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건너서 또 하나 뜨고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하나 떴으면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다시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뜨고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이번 단은 이렇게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떠주시는 걸로 끝까지 떠주세요. 한 코 건너 하나씩 한길 긴뜨기 뜨는 걸로 이번 단 끝까지 떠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엄지손톱 하나 정도 이상 들어갈 구멍이 남아서 이제 요 실을 좀 여유있게 남겨서 요 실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요 실을 여유있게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보면 지금 사슬이 두 개씩 보이는데 바깥쪽에 보이는 사슬에다가 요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한 코 건너 그 다음 사슬, 바깥 사슬에다가 이 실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다시 한 코 건너 그 다음 사슬에다가 실을 통과시켜서 요 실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하나 건너 그 다음 사슬에다가 실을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다시 하나 건너 그 다음 거에다가 다시 다 돌르셨으면은 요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지어지고요. 요 실로 요 중간 다른 기둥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매듭을 한번 더 지어주세요. 매듭을 지어 주신 다음에 이 실은 안쪽으로 숨겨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지금 왕꽃 수세미가 다 떠졌어요. 뒤에가 이렇게 좀 양면으로 떠서 좀 폭신폭신하고 거품도 좀 잘 나게끔 쓰실 수 있고요. 저 왕꽃 수세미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